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시편 146편 말씀입니다. 시편 146편입니다. 시편 146편부터 마지막 150편까지 이 다섯 개의 시편을 시편은 시편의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소위 할렐루야 시편 이렇게 부릅니다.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할렐루야로 끝나는 시편. 그래서 어떤 성서학자들은 이중적 할렐루야 시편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시편 150편 전체를 이렇게 하나의 연주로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시면 이 마지막 다섯 편, 이 할렐루야 시편은 하나의 연주로 이렇게 여러분이 비유해 본다면 지휘자가 절정의 클라이막스 분위기로 끌어올리는, 그러면서 이 피날레를 절정의 클라이막스로 끌어올려서 이제 그 부분을 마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 있는 그런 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예를 들어 본다면 핸델의 메시아를 여러분 떠올리시면 핸델의 메시아 마지막 2악장에서 마지막 소절 할렐루야 소절이 있으시죠? 아시죠? 이 할렐루야 소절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막 음조가 높아지고 템포가 빨라지고 모든 악기가 동원됩니다. 막 우렁찬 팀파니 소리, 큰 북소리, 뭐 심벌즈 소리가 막 가세하고 수백 명의 찬양대가 전심을 다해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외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 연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묵상해 오면서 시편 기자는 다양한 상황들 그리고 다양한 그런 감정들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느끼면서 함께 호흡해 오죠.
자신의 슬픔도 또 혹은 수치스러움도 있는 그대로 다 드러냅니다. 시편에 보면 때로는 이런 구절도 있죠. 하나님을 의심하는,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막 부르짖기도 하는, 그리고 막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자기의 죄 때문에 막 힘들어하는, 괴로워하는 그런 그 시인의 그 적나라한 모습들이 시편 전체에 다 담겨 있습니다. 인간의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죠. 그리고 이것을 노래로 본다면, 음악으로 본다면 어느 때는 아주 느린 템포로, 또 어느 때는 아주 슬프고 어두운 그런 멜로디로, 때로는 아주 격동적인 그런 감정표현으로 이 연주가 쭉 진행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시편 146편부터는 이제 지난날의 모든 것을 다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이 피날레를 장식하고 있는 그런 시편이 바로 이 할렐루야 시편입니다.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또 슬프고 우울하고 고통스럽고 외로워도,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아무 응답 없는 것처럼 느껴져도 결국 시인의 마지막 노래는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거예요. 어제 우리가 다윗의 찬양시 145편을 여러분 보신 것처럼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신 것을 아직 경험하지 못해 보신 분들이 여기 계시다면, 또 현재가 너무 힘들어서 견디기 힘든 분이 계시다면 오늘 특별히 이 시편을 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힘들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더 낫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원망한다고 상황이 좋아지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다시 새 힘이 나고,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 오히려 이 할렐루야 시편을 읽는 것이 어쩌면 내 정서와는, 내 상황과는 반대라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할렐루야 시편은 평안하고 형편이 좋은 사람들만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오히려 힘든 상황에 있는 우리들이 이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그런 힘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이 시편 146편을 같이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시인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고 있어요. 찬양은 여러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조건과 상황에 따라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현재 나에게 좋은 것을 주셨을 때만 찬양하라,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피조물이라면 누구나 어느 상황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시인은 지금 자기 영혼에게 명령하고 있어요. 따라합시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에게 명령하고 있죠. 내 영혼에게. 내 자신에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어떤 상황이든, 현재가 어떻든, 내 감정이 어떻든, 상황이 어떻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리고 그는 결단하고 작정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2절에 보니까 내가 살아있는 동안, 호흡하는 동안, 내 평생 나는 하나님만을 찬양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항상 견지해야 할 그런 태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일에 여러분 일희일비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리에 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 노래는 부르고 싶을 때 부르고 내 감정에 따라서 안 부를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내 감정과 내 상황과 상관없이 불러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시인도 잘 알아요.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려운데 무슨 찬양이 나와? 힘든 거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인은 명령하고 있어요. 내 자신에게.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래야 내 영혼이 살고 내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는 지금 자기 영혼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 어느 때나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절 4절도 같이 읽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힘든 일을 닥치면 자꾸 우리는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을 때가 많아요. 자꾸 내가 사람을 의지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근데 시인은 이 모든 것이 다 부질없다 이렇게 말해요. 아무리 그 사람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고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사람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호흡이 끊어지면 그걸로 끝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요청하고 의지한다고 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그리고 오늘도 그렇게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인은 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신실하심을 또 찬양하고 있어요. 우리 5절도 같이 읽어볼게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사람에게 소망을 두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 6절도 읽어볼게요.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사람은 변하고 세상은 변하지만 이 천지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안에 법과 질서를 부여하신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7절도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해관계에 따라서 각자의 어떤 그런 목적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그 중심에 서 계시고 항상 공의로우시고 심판은 정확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이 시인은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우리 8절부터 10절까지 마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가까운 그런 친지들이나 친구들은 떠나갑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나갈 때야 우리가 영원한 그런 친구일 것 같고 우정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정작 우리가 힘들 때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근데 오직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시인은 찬양하고 있죠. 맹인들의 눈을 떠주시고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리고 나그네를 보호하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그 어려운 상황과 처지를 다 아시고 모두가 떠나도 끝까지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죠. 여러분, 이 노래를 오늘 하루 순간순간 계속 부르시고 묵상할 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힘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을 한번 한 곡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23장 우리 불렀던 찬양인데요. 저는 이 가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나에게 입이 10,000개가 있으면 그 10,000개의 입으로, 그 모든 입으로 나는 하나님만 찬양하겠다. 때로는 불평과 원망과 그리고 의심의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나에게 10,000개의 입이 있으면 나는 무조건 찬양만 하겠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죠. 오늘 이 시편과 잘 어울리는 그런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경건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 정케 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은 10,000번 이상의 말을 할 것입니다. 그 수많은 말을 우리가 쏟아낼 때 오늘 이 시편처럼, 그리고 방금 우리가 불렀던 이 찬양처럼 우리의 모든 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에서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두려움과 걱정의 소리가 나오지 않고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문제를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 영혼에게 명령하여 주시고 우리가 늘 깨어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만을 찬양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오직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의 성도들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사람 의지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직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잡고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와 우리 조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의 입이 신음소리가 나오지 않고 찬양소리가 나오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그 부르짖는 찬양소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말씀을 들은 성도들, 각자의 상황이 다 다르고 그리고 각자의 현실이 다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이고 어떤 이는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떤 이들은 신음하고 절망하고 걱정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모두가 다 다르지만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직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만큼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그 찬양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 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결국 승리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